류마티스 관절염은 퇴행성 관절염과 달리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이 년 안에 관절의 손상이 진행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관절 파괴로 인해서 기능 저하 장애와 심각한 관절 변형까지 일으킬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가톨릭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 류마티스내과 고경민 교수입니다. 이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을 싸고 있는 활막에 발생하는 만성적인 염증 질환을 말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외부 침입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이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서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되는 자가면역 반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면역세포들이 관절을 침투해 염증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서 관절과 관절 주위의 통증을 유발시키는 만성적인 염증 질환입니다. 또한 때에 따라서는 근육이나 폐, 피부, 혈관, 신경계, 눈 등에도 이상을 유발할 수 있어서 전신성 질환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소아부터 칠십 대 노인까지 남녀 모두 발병할 수 있지만 특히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중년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처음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주먹이 잘 쥐어지지 않는 조조강직 증상으로 시작이 되며 이후 관절이 뻐근하고 손마디를 움직일 때마다 열감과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손 이외에도 무릎, 발목, 손가락, 턱관절 등에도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길게는 수개월에 걸쳐서 혹은 갑작스럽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피로, 식욕부진, 근육통, 빈혈, 간질성 폐렴, 혈관염과 말초신경염 이와 같은 증상이 동반되기도 하며 드물게는 심낭염, 심근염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절 증상 외에도 전신질환 증상이 함께 동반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병원을 방문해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퇴행성 관절염과 달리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이 년 안에 관절의 손상이 진행되고 최악의 경우에는 관절 파괴로 인해서 기능 저하 장애와 심각한 관절 변형까지 일으킬 수 있는 질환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열 명 중에서 세 명은 발병 후 진단까지 일 년 이상 걸리는 것으로 조사됐으며 진단 시 이미 절반 이상은 관절뼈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은 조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의심되면 전문의가 임상 증상과 검사 소견을 근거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작은 관절 주위로 압통과 부종이 동반된 관절의 개수, 류마티스 인자, 항씨씨피 항체가 양성인 경우, 적혈구 침강 속도 또는 C반응성 단백질이 정상치 이상 증가한 경우, 증상이 발생한 지 육 주 이상인 경우, 이 네 가지 조건을 토대로 점수화해 십 점 만점에 육 점 이상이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완치가 어려운 만성염증 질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치료의 목적은 완치가 아닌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과 염증을 감소시키고 관절 손상의 진행을 억제해서 다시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관절의 염증이 잘 조절되지 않는 경우에는 관절염 증상이 시작된 지 일 년 안쪽에서도 관절 파괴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기부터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는 염증 정도와 그 혈액 검사를 통해서 상태에 따라서 약물 치료로 진행하게 됩니다. 또 류마티스 관절염은 약물 치료와 함께 운동 치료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체조나 걷기, 수영 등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고 관절이 굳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관절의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관절 연골 약물이 실제로 류마티스 관절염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시중에 판매되는 이러한 약들은 의약품이 아닌 건강보조식품에 해당합니다. 물론 이 보조식품을 통해서 관절이나 연골이 원활하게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질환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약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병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보조식품은 류마티스 관절염보다는 노화와 반복적인 관절 사용으로 인해서 연골 조직이 닳아 없어져 발생하는 질환인 퇴행성 관절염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이 단순한 관절 통증이라고 착각해 별다른 치료를 받지 않고 있다가 증상이 심해져 뒤늦게 병원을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은 퇴행성 관절염과 달리 자가 면역 질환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른 장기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만큼 더욱 주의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따라서 증상이 발생했을 때에는 진료를 늦추기보다는 조기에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서 적절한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